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산골 맛집 김선생인데요. 오늘 은영님 네 와서 여기 그 고깃집에 를 왔는데, 요거 제육볶음에다가 이 은영님이 요걸 따왔어요. 이파리가 딱쌈 싸먹기 좋은 잎사리네요, 네, 요 정도가. 예. 얘보다 좀더 크기도 있고, 예. 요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이거를, 이, 이거를 농사진분들이 요거를 아이스플란트를 활용법을 잘 모르신다면서요. 샐러드용은 많이 드셔보셔서 알 거예요. 근데 네. 이 이파리 같은 경우는 드시기가 좀 난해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말 그대로 고기 싸서 드시면 돼요 제일 로 첫번째 간단한 거아아 네. 네. 뭐 이렇게 음. 고기 싸서 쌈장 굳이 안 해도 될 거예요 아마 아 얘가 예, 예. 간간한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만약에 우리가 김치를 올리겠다 그러면 쌈장은 빼시는게 맞는 거 같아요 그쵸, 어. 간단하게 이렇게 드시면 돼요 그냥 아 그리고 또더 재밌는 게 뭐냐면 당뇨 있으신 분들이 예. 식사를 하시고 나면 당 수치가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아이가 갑자기 성분이 당 수치를 샤압수치를 떨어뜨리는 성분에 가까거든요아 먹으면서 그 드실 수 있는 거예요. 먹으면서 고기. 떨어뜨릴 수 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들 밥 가운데 반어서 밥에다 넣는 이유가 백미를 못 드시는데 백미를 그랑 드시는 게 그런 이유 도 하나. 그럼 이거를 아이스 플란트를 식물을 거기다 밥에다 넣어서 먹어도 돼요? 아니면 가루를 넣어도 돼요? 아니면 즙을 가루, 넣까요? 아, 가루보 얘가 더 다져서 넣어도 상관없고요. 음. 다른 분들도 얘기하신 게 뭐냐면 음. 은영 씨가 준 분말로 한 밥도 맛있었는데 분명히 윤기가 찾졌는데 즙으로 밥했는데 너무 맛있다고. 와더 차지고 이렇게 끈끈이가 보인다고 그래야 되나? 윤기가 더. 아 많아요. 우리도 즙으로 밥을 해야겠어요. 아, 저, 저도 즙으로 밥을 생각을 못봤거든요 <laughs> 우리 했잖아요. 우리가 우리 집도 해보고. 우리 다 했잖아요. 이거 분말도 넣어보고. 아까 은우님이 하우스에서 음. 어떤, 뭐, 백태가 안, 안 되겠다고 음. 그랬잖아. 근데 음. 나는 하도 당뇨초부터 <laughs> 안 먹는 게 없잖아. 지금 당뇨초도 먹고 <laughs> 이, 아, 이 아이스크림도 먹고 막 그래서 어떤 것 때문에 그 백태가 없어졌는지를 나는 몰랐지. 음. 언니가 백태가 있었대요. 음, 몰랐지. 심했지. 그랬는데 오늘 보니까 없어졌어. 그래서 그걸 말을 해서 어런가보다아 <laughs> 여기 증인이 있네 저도 몰랐는데 당뇨 환자분이 전화를 주신 거예요 응자기는 음. 당뇨 때문에 이몸 때문에 이몸 때문에 치약을 한 그릇 못 쓰신다고 손의 이름을 자기가 본인이 직접 볶아서그 소금으로 양치를 하신대요 옛날 방법대로. 음. 어. 어. 걔게 너무 짠거예요 어. 제가 드었던그아시아에 소고로 약주 해보니까 얘가 단맛도 있고, 짠맛도 중화가 돼서 만지지도 않고 너무 좋았다. 근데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우연찮게 알았는데 텃바닥에 배태가다 없어진다고 저한테 전화가온거예요 어. 이것도 되는 거냐고. 근데 사실 저는 그걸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무궁무진하게 나올 것 같아요, 네네. 앞으로도. 한생님 한번 싸서 드셔보시죠, 이거. 어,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근더 게, 아이스크림하고 고기하고, 그림기 있는 거 없잖아요. 약간 이빨이 뽀득뽀득한느낌 나실 거예요. 드시죠. 어. 어. 한 선생님, 한번평좀 해주세요. 이 이걸 드시고. 멋있는 표현 한번 해주세요. 은영님으로 위해서. <laughs> 딸 같은 은영님으로 위해서 응원 한번 해주시죠. <laughs> 살살 녹아요? 와, 표현 좋다. 아, 그죠요? 살살 녹아요? 아, 언니 그래요? 예, 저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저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자, 지게법한 번씩 안 하겠어요? 그쵸. 근데 그분 거그쵸죠 저도 가많이있었는데 그분 얘기 듣고 나서 다는 맛있는 는데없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맛는 맛있는 맛있는 맛 맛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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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있는맛있이 맛있는 맛있는 는

딱그거어요 얘가 음. 갖고 음. 있는 음. 계란이 녹아내린다는 표정도 있는데 싹을 싸서 먹잖아요 그런가 보기에는 사과샤가 는 맛이 있는 편인데 얘 수분기가 많아서 입안에서 억수로 나게 되면 같이 소화가 잘 되네요 저는 밥 먹을 때 물을 꼭 먹어야 돼요 근데 얘는 물이 필요 없네 지금 주시면서 느끼는 게 아마 얘가 수분기가 많아서 그런 거아요 물을 저는 이거를, 만약에 뻑뻑하게 짜서 먹잖아요? 그러면 그거와 동시에 집어넣어요. 우유가 원래 안좋잖아요 근데, 물 생각이 안 나네. 우 먹으면. 음, 너무 음, 음, 음 좋아. 어떡해. 빨리 먹어요, 원영님. 짜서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그러니 진짜 좋아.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n k